이 전통이 깨어진 것이 혹시나 대한민국의 역사를 경시하는 사회 일부 풍조와 무관하기를 바랍니다. 저는 오늘 해공 선생님이 영전에서 해공 선생님이 102년 전에 작성하신 임시정부 임시헌장에 대해서 이것을 회고할까 생각을 합니다. 그 이유는 오래전부터 우리나라의 헌법 정신을 훼손하는 듯한 사회 일부의 그 언행이 갈수록 그것이 심화가 되고, 또 최근에는 어디서 나온지 모르는 소리입니다마는 개헌 운운하는 그러한 이야기도 들려있기 때문에 우리나라 헌법의 뿌리가 뭐며 대한민국의 정체성이 어떻게 출발했는가 하는 것을 회고해 보는 것도 의미가 있다고 생각해서 임시 헌장을 들고 나왔습니다. 이 임시 헌장은 3.1 운동이 일어난 40일 이후인 1919년 4월 11일 상해 임시정부를 독립운동가들이 건립하시면서 그때에 반포하신 것입니다. 그 당시는 그 2년 전에 러시아에서 볼셰비키 혁명이 성공을 하고 공산주의의 무신론가 니콜라이 2세 황제와 그 일족을 몰살시킨 정오가 세계를 진동시키던 그러한 광풍의 시대였습니다. 또한 우리 독립운동가 가운데도 볼셰비키의 이념과 그 행동을 동조하는 분도 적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임시정부를 건립하신 지도자들께서는 우리 민족이 5,000년 동안 지켜온 신에 대한 신의 뜻과 그리고 자연의 이치에 대한 믿음과 선과 의리를 중시하는 도리를 <clears throat> 망각하지 않으시고 또한 거기에 어긋남이 없이 3.1 운동에서 나타난 자유, 평등, 정의, 인권의 실현을 위해서 일본도의 칼날에 손발이 잘려가면서도 독립 만세를 외쳤던 우리 국민의 염원을 담아서 제정한 것이 이 임시정부 헌장입니다. 그 당시에 이 헌장을 초안하신 분이 세 분이신데 이시영, 조소앙, 신익희 이 세 어른이셨습니다. <clears throat> 이 임시헌장 초안을 두고 이정에서 심의하는 회의에서 위원들의 질의에 대한 그 응답을 하는 답변자로서 해공 신익희 선생님이 나오셔가지고 모든 문제에 대해서 일일이 답변을 하고 해설을 하셨습니다. 그때 위원들은 신익희 선생의 박학다식과 그 법이론에 모두 감탄을 해서 5개월 후에 임시헌장을 격상시켜서 임시헌법을 제정할 때 의정에서는 신익희 선생을 법정 제정위원장으로 추대를 하고 신익희 선생이 주동이 되게끔 그렇게 하셨고, 그때 채택된 대통령 중심제로서 대통령 후보를 천거할 때 약간 25세인 신익희 선생이 대통령 후보로 다수에 의해 천거된 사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해공 신익희 선생님과 우리의 독립운동가들이 어떻게 임시헌장을 만들으셨는지 제가 그것을 낭독을 해보겠습니다. 대한민국 임시정부 임시헌장 1919년 4월 11일 선포. 제1조 대한민국은 민주공화제로 함. 제2조 대한민국은 임시정부가 임시의정원의 결의에 의하여 차를 통치함. 제3조 대한민국의 인민은 남녀, 기천 및 빈부의 계급이 무하고 일체 평등함. 제4조 대한민국의 인민은 신교, 언론, 이전, 신체 및 소유의 자유를 향유함. 제5조 대한민국의 인민으로 국민 자격이 유한 자는 선거권 및 피선거권이 유함. 제6조 대한민국의 인민은 교육, 납세 및 병역의 의무가 유함. 제7조 대한민국은 신의 이사에 의하여 건국한 정신을 세계에 발휘하며 진하여 인류의 문화 및 화평에 공헌하기 위하여 국제연맹에 가입함. 대한민국은 구황실을 우대함. 제9조 생명형, 신체형 및 공창제를 전폐함. 제10조 임시정부는 국토회복 후 만 1개년 내에 국회를 소집함. 이렇게 10개 조항입니다. <clears throat> 이 헌장은 상해 임시정부 개정헌법에서 이것이 그대로 반영되고 현재 우리가 향유하고 있는 대한민국 헌법 전문에도 나와 있는 바와 같이 오늘날 한국 헌법의 이것이 모태를 이루는 기초가 되어 있는 것입니다. 이 임시헌장을 요즘 현대적인 용어로 요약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대한민국의 정체성은 주권재민 자유민주주의다. 바로 그 말인 것입니다. 이 한국의 헌법과 북한의 헌법은 다릅니다. 북한의 헌법은 북한을 2차 대전 후에 점령한 소련의 스티코프 사령관이 만들어준 헌법입니다. 거기도 민주주의 인민공화국이라는 용어가 써 있습니다마는 이것은 소련의 헌법을 그대로 축소 모방한 계례 헌법에 불과한 것이고 우리의 민족 정신이 담겨 있는 것은 없습니다. 말이 민주주의지 거기에선 주권 재민이 없고 말이 공화정이지 상의하는 것이 없습니다. 원래 공화라는 뜻은 서로 상의하고 관용하고 의논해서 정치를 하는 것을 뜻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북한 헌법과 한국 헌법은 이것이 그 출생과 본질이 다른 것입니다. 이 대한민국의 정통성은 장차 곧 실현될 통일 한국에서도 그대로 정통성을 가지는 것이고 또 필연적으로 그렇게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또 그렇게 되어야 할 것입니다. 말이 조금 빗나가겠습니다만은 우리 한국의 헌정사를 보면은 정권 말기에 헌법을, 신성한 헌법을 권력욕에 이용한 그러한 사례가 몇 차례 있습니다. 그 한 예로서 자유당 때 일부 사악한 욕심에 사로잡힌 정상배들이 사사오입 개헌을 해가지고 권력을 유지하고자 했습니다. 그러나 그 결과는 학생들의 사회 이거가 폭발하였고 그 주동자인 군은 일가족이 자살하는 참극을 빚었습니다. 자유당이 망한 건 물론이죠. 그 후에도 그러한 일이 있었습니다. 박정희 대통령 때 권력의 유지를 위해서 유신헌법을 선포하는 폭거를 자행했습니다. 그 결과는 어떻게 되었습니까? 박 대통령의 경제적인 공헌과 그 공로를 국민이 인정을 하기는 했습니다마는 결국 그 권력용으로 만들어진 유신헌법과 유신체제를 반대해서 부마항쟁으로 상징되는 민중의 저항이 시작이 되었고, 자기가 가장 신임하던 부하의 손에 의해서 살해되는 그러한 참극이 일어났습니다. 우리의 신성한 헌법을 사적 혹은 일단의 잘못된 욕심에 이용되는 그러한 잘못된 우리의 과거의 경험을 좋은 경험으로 삼아야 하리라고 생각이 됩니다.